예, 오늘은 난 무조건 네 편이다, 난 무조건 내 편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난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세 가지로 말할 수 있는데, 첫째는 내가 왜 고난 당하는지 해석이 안 될 때 힘들고요. 또 두 번째로는 주변 사람들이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만 오해하고 비난할 때, 수근수근할 때, 고난 당하는 것 자체도 힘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 뭐 해명하고 다닐 수도 없고, 그래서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친구였던 사람들이 이런 일들을 해요. 그리고 세 번째 진짜 힘든 건 뭐냐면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을 것 같을 때 힘들다라는 거예요. 오늘 마지막으로 살필 것 두 가지 살피겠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침묵의 의미가 뭐냐? 그 그냥 내팽개두는 게 아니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같이 아파하는 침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욥기 서두를 알죠. 왜 욥이 고난당하게 됐습니까? 그 욥이 순전하다 그럴 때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마귀 앞에 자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좀 속된 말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자랑질만 아니었어도 욥이 이런 고난당하지 않았을 거다, 뭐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우리 그런 생각 들어요. 그래서 하나님 웬만하면 나 좀 자랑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뭡니까? 욥 같은 애 봤니? 그랬더니 못 봤습니다. 근데 뭐 까닭 없이 그럴 리가 있습니까? 그랬더니 알아서 건드려봐. 순전한 걸 지킬 거야. 뭐 이래서 이제 일이 벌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죽을 고생 다 했잖아요. 근데 삼십팔 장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사과 한마디 하면 좋지 않겠어요? 예, 나의 충동질 때문에 네가 참 고생 많았다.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없으시고, 그죠? 그냥 말씀하시고 가잖아요. 우리 그런 마음이 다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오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이 욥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욥과 같은 사람이 없다. 정말 괜찮은 사람이다. 그 자랑하는 건 제가 볼 때 그건 하나님의 자부심입니다. 근데 마귀는 속이 꼬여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마귀에게 사로잡힌 사람들 보면 속이 꼬여 있어요. 누구 잘한다 칭찬 그걸 못 받아들여요. 속이 꼬여가지고 잘 된다 그러면 그 흐트러뜨리고 싶고, 훌륭하다 그러면 아니다라고 찌르고 싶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욥에 대한 자부심이 있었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번 뛰어보라는 거예요. 욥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대표주자로 내가 한번 자랑스럽게 세워보고 싶다라는 하나님의 자부심의 표현입니다. 저는 이걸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라고 생각해요. 국대, 국가대표. 여러분 축구 국가대표로 뽑히는 걸 원합니까? 원하지 않습니까? 뽑히죠. 원하면 뽑히고 난 다음에 할 일이 뭐죠? 죽어라 훈련하는 거 아니에요. 국가대표는 어떤 자리입니까? 시각에 따라 틀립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 맞습니다. 또 동시에 가장 고난의 자리, 그것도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특별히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로 부르셨다. 그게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각에 따라 영광의 자리도 될 수 있고 고난의 자리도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고난만 보잖아요.
만약에 욥이 넘어졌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욥을 믿었던 거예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믿음이라는 게 내가 하나님을 믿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하나님 믿는 거가 한 일 퍼센트라 그러면 사실상 하나님이 나를 믿어주는 게 구십구 퍼센트예요. 나를 믿어준 거예요. 내가 힘주겠다. 너 승리할 거야. 그리고 응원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가 되어서 마귀의 온갖 시험에서 이겼던 하나의 모델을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 로마서적인 시각에 의하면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한 사람 아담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죠. 둘째 아담인 예수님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악한 마귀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승리하게 되는 첫 번째 주자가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라의 국가대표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욥도 그런 의미예요, 사실은. 예수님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순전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백성으로서의 국가대표로서 뛰게 만들었다. 그때 하나님께서 팔짱 끼고 방관하고 구경하는 거 아닙니다. 가끔마다 우리 뭐 십일월쯤이나 일 때 수능일 있지 않습니까? 수능일 때 보면은 그 중요한 시험인데도 불구하고 꼭 지각하는 애들이 있죠. 그래서 교문이 탁 닫힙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방송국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죠. 분명히 오토바이 타고 나타날 애들이 나타나요. 그죠? 어떤 엄마하고 아들이 타고 옵니다. 타고 오면은 그래서 외국 같으면 절대 문을 안 열어주거든요. 원리 원칙이면. 근데 우리는 인정이 있는 나라기 때문에 항상 문은 열려요. 그죠? 열리면 애가 또 뛰어가죠. 막 늦은 애가 특별히 그 여자애보다 남자가 더 많아요. 그죠? 막 뜁니다. 그 지각한 주제에 또 책은 왜 이렇게 많은지 책은 한 사십 권 들고 이렇게 뛰어요. 거기다 또 학교가 높은 곳이라 그러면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올라가고 그 카메라 앵글이 잡아요. 그죠? 잡고 얼마나 힘들까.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죠? 엄마한테 갑니다. 엄마는 철문에 엿가락같이 몰고 집어넣고 이게 철문인지 어디가 얼굴인지 구분도 못할 정도로. 그때에 그 어머니 되게 울어요. 그때 기자가 이렇게 묻지요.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그때 뭐 그런 얘기 제일 많이 합니다. 어, 내가 아들 대신에 시험 봤으면 좋겠다고. 그지 고난이잖아요. 어려움이잖아요. 내가 아들 대신에 저런 거 당했으면 좋겠다고. 그 엄마의 심정 아십니까? 아들 대신에, 아들 대신에. 그때 그 어머니가 기다, 그 기다리고 있고 바라보고 있는 것이 마음 편한 일입니까? 마음 편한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이 진심이라고. 내가 아들 대신에 시험 봤으면, 내가 아들 대신에 고난 당했으면. 그러면서 그 철문에 매달려 있는 엄마의 모습, 전 그게 하나님의 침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 대신 싸워줄 수 없잖아요. 엄마가, 물론 엄마가 시험 보면 시험 성적 더 안 나오겠죠. 그러나 만약에 엄마가 뭐 탁월한 뭐 그 선생님이라 할지라도 대신 봐주면 인생이 아니잖아요. 그건 신생이지. 우리 인생 우리가 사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이 대신 살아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믿고 힘을 공급하고 보내는 거예요. 그리고 철문에 매달리는 엄마의 심정으로 보는 게 하나님의 침묵이라고요. 그건 그냥 보는 게 아니에요. 가슴 아프게 보는 거고 포기한 게 아니에요. 애타면서 바라보는 것, 그겁니다. 그거. 같이 고통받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 나오잖아요. 우리, 우리의 모든 고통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같이 체휼하시는 분이라고. 같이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의 침묵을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Passion of Christ 그 영화 있죠. 영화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당하는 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잡습니다. 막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그래서 막 믿는 사람조차도 제대로 못 보겠어요. 많이 들었던 얘기인데도 불구하고. 근데 예수님이 마지막 외치잖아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침묵해요. 대답도 안 하고 외면하셨어요. 그때 와서 도와주면 우리 구원이 안 되잖아요. 예수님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그때 가서 하나님 얼마나 가슴 아팠는지. 예수님이 고개를 탁 숙일 때 그 마지막 한 포인트 아세요? 하늘에서 눈물 한 방울이 뚝 떨어져요. 그게 백미의 백미. 하나님의 눈물이라고. 침묵이 아니에요. 가서 도와줄 수 없는 그 마음이죠. 도와줘서는 안 되는 그 상황, 사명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눈물. 우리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요, 와서 도와주는 것, 그 전능하신 하나님 제일 쉬워요. 그러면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사명이 이루어지지 않고 우리 작품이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침묵은 그런 겁니다. 팔짱 끼고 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잘하나 보자. 무슨 뭐 야구시합 구경하는 게 아닙니다. 같이 아파하는 엄마의 심정이에요. 아픔이라고. 외국에 살다 왔던 어떤 분이 계세요. 그 뭐 북미 쪽에 살다 보니까 거기는 뭐 애들 그 one meter rule 그런 게 있다고요. 애들이 넓으니까 이렇게 서로 옆에 가서 부딪히지 않아요. 그 잘 지켜요. 그래서 애들 건들지 않으니까 싸움도 별로 없고. 미국에도 뉴욕 빼놓고는요, 이렇게 사람 부딪히는 거. 그러니까 여기도 외국에 살다 오신 분들 있지만 특별히 그 영미 문화권에 살다 오신 분들 지나가다가 툭 건드렸는데 미안하다고 안 하고 간 걸 되게 이상하게 여겨요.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나 부딪혔는데 왜 쏘리라고 말을 안 해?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우리는 하도 좁은 데서 살다 보니까 부딪힌 게 다반사인데 뭐 언제 맨날 그 미안하다 그래요? 그래서 걔네들 원칙이 일 미터 룰이 있어. 원, 원 미터 룰. 그 캐나다, 캐나다 같은 데 이렇게 떨어져 있거든요. 잘 부딪히지 않아요. 싸움이 안 벌어지죠. 근데 한국은 어떻습니까? 다닥다닥 붙어서 메르스 전파도 빠르고, 그죠? 뭐 다 응급실도 옆에 있고 다 붙다 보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막 욕하고. 요즘 애들이 얼마나 욕이 많아졌습니까? 내가 볼 때 어른들의 책임이에요. 영화부터 시작해서 막 함부로 욕하게만. 그게 표현의 자유예요? 욕이 표현의 자유예요? 욕하고 함부로 하고 막 이러는 거. 그러니까 애들이 문화적인 충격이 오는 거예요. 패닉이 오는 거죠. 선생님도 막 애들 자루 들고 가고 등 때리고 다니고. 이게 뭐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그죠? 그 뭐 미국이나 캐나다 이런 쪽에서 교육받을 때는 이제 상상을 못 하는 거죠. 그래도 이제 여기 살아야 되니까 약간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가서 도와주려고 그러고 엄마가 가서 도와주려고 그러니까 얘도 이제 철이 있는 거죠. 여기 살아야 되는 거 알기 때문에 내가 이겨나갈 수 있어요. 내가 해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문을 닫아버렸다고. 그때 그 부모의 심정 아세요? 얘 지금 한국에서 살아야 될 거고 이런 환경 속에서 교육 받아본 적이 없는 애인데 사실 이렇게 너무 편한 데서 있다가 어려운 데 오니까 더 힘든 거죠. 그때 부모 심정이 이런 거예요. 아주 어렸을 때, 세 살, 네 살 때 모든 걸 다 해줄 때잖아요, 부모가. 그때가 속 편해요. 다 해줄 때, 먹을 거 주고 갈 때 가고 놀러 갈 때 해주고 백 퍼센트 다 해줄 때가 부모 마음이 제일 편할 때예요. 왜 사춘기 때 힘든지 알아요? 뭐가 필요한지는 다 아는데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해줘서는 안 되는 거고. 이거 부모가 가지고 뭐 얘, 얘 건드는 애 있으면 나와. 그리고 뭐 그러면 그 왕따 당하지. 안 그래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그 사립교육 시키지 말고 공립교육 시키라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사립학교에서 비슷한 또래 애들과 비슷한 환경 애들만 있다가 이런 험난한 데 나와버리면 견디지 못한다고. 마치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온 애하고 똑같다고요. 험난함 속에 들어가면 이게 힘들어진다고요. 이때 부모가 도와주면 안 돼요. 응원만 해줘야지. 이게 하나님의 침묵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고난당하고 있을 때 팔짱 끼고 있는 게 아니에요. 가슴 아파하면서 기도하면서 힘 주시고 보이지 않게 이끌어 가시고 그리고 이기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심정을 이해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언제 이것이 해결이 돼요? 하나님이 오시면 해결돼요. 하나님이 오시면. 저는 뭐 지금 오십 대 초반이니까 그 환경이 어려울 때 자랐습니다. 우리는 운동장이 없었어요. 그래서 좀 공터만 있으면 축구하고, 그 다음에 또 처음으로 야구가 들어왔는데 야구는 정말 생명 걸고 하는 거예요. 야구장이 없었어요. 야구장이. 그냥 우리는 항상 베이스가 돌이었어요. 돌 갖다 놓고. 그래서 뭐 슬라이딩 했다간 돌에 부딪혀야 되고 막 그랬어요. 돌 갖다 놓고. 근데 참 그게 문제예요. 뭐냐면 야구에서 홈런 치고 싶어요? 안 치고 싶어요? 치고 싶어요. 근데 홈런을 치면 문제가 돼요. 유리창이 깨지거든. 그러니까 이 교묘한 이 유혹, 하, 잘할 수도 없고 못할 수도 없고. 그러다가 처음에는 조절을 해요. 이렇게 살살 친다고 유리창 안 깨지게. 그러다가 이제 한, 한동안 이제 야구의 영이 임하게 되면 다 잊어버리죠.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해서 쳤다가, 뭐 치기도 쉽지도 않아요. 근데 쳤는데 날아가가지고 유리창 쨍그랑하고 깨져요. 그때는 유리창이 그 왜 이렇게 비싼 거였는지, 유리창이 굉장히 비싼 거였어요. 유리창이 쨍그랑 깨지는 순간에 친구들은 다 도망가요. 약속이나 한 듯이 아무도 없고 이제 신 앞에 단독자, 나 혼자 딱 서 있는 거예요. 그죠? 서 있으면 이제 그 무서운 아줌마가 나오죠. 나와가지고 하지 말라는데 왜 했냐는, 사람 죽으면 어떡하냐니, 유리창 불안해 막 소리를 지른다고요. 그럼 도망간 애들이 어디 가겠어요? 집으로 가서 어머니한테 얘기를 해요. 일 쳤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머니한테 막 욕먹고 있고 혼나고 있을 때 어머니가 와요. 그게 어머니의 임재예요.
어머니가 오면 하는 일이 뭔지 알아요? 그 아주머니보다 더 욕을 해요. 야, 이놈아 하지 말라 했는데 네가 인간이냐? 이거 사람 죽으면 어떡해? 다치면 어떡해? 두 배로 소리를 막 질러대고 혼내면요, 그 아주머니의 소리가 자, 사그라들어요. 아이 뭐 그 정도는 아니고 뭐 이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 하면 뭐 유류값을 물어내도 안 물어내도 되게 안 물어주고 되게 그냥 그걸로 끝나버릴 때가 많고. 근데 물어줘도 어머니가 물어줘요. 해결된다고. 그때 어머니가 소리 지르는 게 무서운 게 아니에요. 어머니 오시면 해결돼요. 다 해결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삼십팔 장에서 이게 뭐 이렇게 싱겁게 끝나나 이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임재하신 걸로 문제 끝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많은 순간에 문제 해결을 언제 하느냐면 하나님이 오셔서 해결되는 거예요. 그냥 주님 만나면 끝나는 거예요. 엄마 오면 끝나는 거예요. 욥기 문제가 뭔지 알아요? 문제 해결이 논리인지 아느냐? 나한테도 논리예요. 누구 잘못이냐? 투수가 잘못 던졌기 때문에 근, 근원을 제공한 거다. 쉬운 공을 던져서 홈런 친 거예요. 홈런 친 게 무슨 잘못이냐? 그 누구 잘못이에요? 수비가 잘못이에요? 공격이 잘못이에요? 그거 갖고 싸우다가는 해결 하나도 안 돼요. 근데 문제는 엄마 오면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우린 까닭 없는 고난을 얘기를 하죠. 근데 저는 욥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계속 보는 게 뭐냐면 모든 걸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거예요. 베헤못 하나님의 손 안에 있죠. 리워야단 하나님의 손 안에 있죠. 모든 하나님, 마귀조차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죠. 사탄조차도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다 컨트롤하고 계셔요. 우린 그것을 섭리라 그럽니다. Providence. 섭리 없는 고난은 없어요. 잊지 마십시오. 까닭 이런 거 reason 묻지 말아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손 안에서 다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하나님 그 관리하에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그 믿으면 되죠. 하나님 우리 자녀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딸이잖아요. 우리 붙들어 주신다고. 하나님 침묵이 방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컨트롤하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 설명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설명 모르는 게 더 많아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거예요. 그리고 보고 계셔요. 이끌어 주시고 결정의 순간에 임재를 통해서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 흔들리지 말자고요. 쉽게 자기 혼자 떠나가지 말고. 여기서 지는 건 뭐냐 하면 욥이 굴복하는 거예요. 그럼 사탄이 뭐라 그래? 까닭 없이 섬기냐고? 사탄의 승리죠. 그거 하지 않는 게 승리예요. 주님 바라보고까지 가는 게 승리라고. 결코 사탄의 궤계에 빠지지 않는 게 승리라고요. 버티는 게 승리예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에무나. 오늘 하나님의 이 침묵 앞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은혜인데, 하나님의 침묵. 또 하나 마지막 살피고 싶은 건 은혜입니다. 은혜. 이 세 친구들은 항상 인과응보였어요. 율법적인 접근을 했죠. 공로사상.
근데 친구들이 잘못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여기 가는 게 뭐예요? 여기 사십이 장 팔 절 중간쯤에 너희가 우매한 만큼 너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이 자체가 은혜죠. 친구들도 잘못했잖아요. 만약에 자기들의 논리들을 하면 얘네들부터 깨져야 돼요. 근데 니네들 우매한 만큼 갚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번제 드리라 이렇게 얘기해요. 번제가 뭐예요? 죄를 다른 짐승이 대신 갚는 거 아니에요? 이게 대속의 원리고 은혜라고. 그 밤낮 열받아가지고 공로사상 공로사상 그러는 그 세 명의 친구들에게 너희들의 죄악도 해결되는 거는 공로라고 하면 다 죽잖아. 은혜야, 대속이야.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뭐라 그래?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한 것이 내 욥의 말같이 옳지 못함이라. 하나님께서 앞부분에 욥 혼냈어요. 엄마가 아들을 혼내듯이. 그런데 그 세 명의 친구들에 대해서는 더 심하게 얘기하잖아요. 욥이 옳았대요. 그 세부적인 게 틀릴지 모르지만 궁극적으로 욥이 옳았대요. 무슨 얘기입니까? 욥을 지금 두둔하고 있어요. 은혜가 뭔지를 잘 모르는 사람 제가 얘기해 드릴까요? 은혜는 두둔하는 거예요. 팔 절 보니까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니. 구 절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두둔하고 받는 게 그게 은혜라고요. 아버지가 자녀를 받는 거 그게 은혜예요. 은혜. 이런 거하고 똑같습니다. 남녀지간에 사랑을 해요. A라는 남자와 B라는 여자가 사랑을 해요. 은혜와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은 그 여자한테 가가지고 얘기를 해요. 저 남자 나쁜 놈이라고. 아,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고 자기 딴에는 논리가 확실해. 그렇게 설득하면은 받아들일 거라고 생각해. 이 공로의 세계 속에 사는 사람이에요. 무슨 소리를 해도요, 그 여자는 남자 따라가요. 왠지 알아요? 사랑하기 때문에. 그거 해보셨어요? 저 철없을 때 목회할 때 맨날 그랬어요. 가가지고 얘기를 해줬는데 사랑 앞에서는 목사의 설교니 뭐니 다 소용없어. 그냥 난 무조건 네 편이야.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뭔지 알아요? 마귀가 와가지고 우리를 고발해요. 이러이러한 일이 있으니까 이제 끝난 거 아니에요? 탕자 보십시오. 아버지가 그거 물어요? 너 내 아들이야. 그러면 끝이에요. 안아주면 끝나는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하나님 나라는 은혜의 나라입니다. 은혜 붙들어야 돼요. 욥한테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네가 지금 왜 공로 들고 나오는 사람에게 공로 갖고 싸우느냐. 내가 언제나 공로로 구원받느니 은혜로 구원받는 거야. 은혜의 원리 붙들어야 됩니다. 그게 교회입니다. 은혜의 대표적인 게 십자가잖아요. 십자가에 무슨 이론이 있어요? 그거 믿고 의지하면 은혜가 임하는 거죠. 그 은혜로 죄사함 받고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세워지게 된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굉장히 귀납법 좋아하는데 귀납법은 뭐예요? A는 B다, B는 C다. 그러므로 뭐 결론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귀납법은 마지막 결론이에요. 그러므로 마지막 나오는. 그래서 그 많은 순간에 인덕션으로 접근 접근해 inductive approach를 한다고요. 근데 사랑과 은혜는 연역법이에요. Deduction이에요.
사랑한다 선언이에요. 그 다음 얘기 물을 것도 없어요. 무조건 사랑한다예요. 뭐가 되든 간에 엎어치기도 사랑한다. 오늘 욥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은혜 받았습니다. 이제 욥이 하는 일이 뭐예요? 은혜를 베풀고 살아요. 여기서 욥기를 제일 잘못 읽는 게 뭐냐면, 제가 이건 일부러 간단히 해버려요. 뭐 두 배 축복받았다 그거 아니에요. 뭐 친구들에게 뭐 무슨 뭐죠 뭐 이거 뭐예요? 그 캐시타 뭐 하나씩 금고리 하나씩 나눠줬다. 그 여러분 뭐 금은방 해가지고 뭐 이렇게 나눠줄 거예요? 은혜 받았기 때문에 은혜를 베풀었다 그것도 있지만, 욥기 마지막 장면 요거 하나만 설명할게요. 일곱 명의 아들과 세 명의 딸을 낳았어요. 근데 그 아들 딸들에게 대했던 행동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부터 보세요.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두었으며, 보통 아들이 중요하잖아요. 아들 이름은 얘기도 안 해. 딸 이름만 얘기해요. 첫째 딸은 여미마, 둘째 딸은 그시야, 셋째 딸은 게렌합북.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뭐 예뻤다, 이건 맨날 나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십오 절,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들의 오라비들처럼 기업을 주었더라. 이게 파격이에요, 파격. 이게 그러니까 욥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욥은 어떤 존재였냐면 이런 존재였다는 거예요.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이후에 아들 일곱 명, 아들이 중요하지. 근데 아들 이름 언급도 안 하고, 딸은 있으나 마나였어요. 옛날에 딸 이름을 얘기해요. 여미마, 여미마라는 게 비둘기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교회도 지금 유럽 가 있는 한 여미마라는 애가 있는데 그게 비둘기라는 뜻이에요. 여미마. 그러니까 이름을 한 여미마라고 지었다는 건 부모님이 상당히 고상하거나 아니면 잘난 척하고 싶거나 뭐 그렇겠죠. 이게 이걸 안다는 걸 보여주려고 비둘기라는 뜻이에요. 한 여미마. 그시아라는 것은 시나몬, 계피라고 그러죠. 계피. 시나몬 케이크 있잖아요. 그죠? 계피, 계피가루 뭐 이런 거. 게렌합북은 아이샤도라는 뜻이에요. 아이샤도. 눈 깜짝이 칠하는 거 있잖아요. 아이샤도. 게렌합북. 그러니까 뭐 요즘 저는 에스티 로더, 뭐 에스케이 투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요. 아들은 전략적 가치가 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 노후의 노후 보장이에요. 그리고 아들에게 물려준 건 다 자기 거예요. 왜냐하면 그 집안을 넘어서지 않기 때문에. 딸한테 물려주면요, 딸이 시집가면 상대방에게 재산이 다 넘어가요. 그러니까 딸한테 재산을 물려준다는 것은 다른 사람 계좌에 송금하는 것과 똑같아요. 옛날엔 그랬다고요. 그런데 욥이 어떻게 살았느냐 하면 딸도 아들과 똑같이 대우하고 살았다. 무슨 얘기예요? 자기 자신의 이익이나 자기 자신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아무런 생각 없이 베푸는 자의 모습이었다. 이런 사람 봤니? 하면서 예증을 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보라는 거예요. 욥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는 공로가 아니라 원인 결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그거 깨버리고 하나님의 축복 안에 살아가는 존재, 은혜 안에 살아가는 존재였다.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 요, 욥은 가장 닮은 성경이 로마서입니다. 은혜의 복음이에요.
율법 깨버리고 은혜 붙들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다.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제부터 우리 끝까지 주님 앞에 은혜로 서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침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시고 받은 바 은혜를 이제 베풀고 살아갈 수 있는, 원인과 결과로 사는 게 아닙니다. 축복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베풀고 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예, 모두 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나주에 도움받고자 우리 일 절만 찬양하고 우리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안수기도니까 그냥 아무거나 다 갖고 나오십시오. 예, 오늘은 아무거나 우리 공동체 기도 드리고 우리 나주에 도움받고자 일 절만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난이 힘듭니다. 가장 힘든 것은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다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래서 이깁니다. 하나님의 자부심이 나를 국가대표 수준의 자리로 이끌 수 있음을 압니다. 잘 이기게 하옵소서. 영광의 자리가 곧 고난의 자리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은 이 모든 상황을 통제하고 계십니다. 섭리 없는 고난은 없습니다. 은혜를 알게 하소서. 은혜는 두둔하는 것입니다. 은혜는 그의 편이 되는 것입니다. 은혜는 그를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따르게 하소서. 은혜를 나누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를 붓는 일이 기도입니다. 특새가 아닌 보통 새벽 기도에서도 기도하게 하소서. 이익과 결과를 바라보지 않고 축복으로 주는 은혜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백십사 장 일 절 찬양하겠습니다.